안녕하세요. 스페란도입니다. 제가 이제 이전에 수쿠라 최종 후기 영상을 올렸는데 이제 수니스랑 비교해서 이제 좀 추가적인 딜표가 이제 보고 싶다는 분들도 계셨고, 그다음에 이제 도로시나 혹은 이제 장탈이 안 들어가는 리타 제외하고 다른 버퍼들이랑 썼을 땐 또 어떤 차이가 있는지 또 궁금하다 하셔서 또 이렇게 영상을 준비를 했습니다. 이전에 테스트했었던 그 모든 딜표를 다 가지고 왔고요. 사실 그 딜표가 다 날아가 가지고 새로 또 준비를 했습니다. 바로 찍어 가지고. 그래서 딜표 다 가지고 왔으니까 참고해 주시고, 그다음에 일단 어제 후기에서 말씀드렸던 평가나 이제 내용에 대해서는 따로 바뀐 게 없어요. 저점과 중점은 수쿠라가 좋고, 그다음에 이제 고점은 압도적으로 수니스가 높고, 이제 중점에서도 이제 푸바를 쓰냐 안 쓰냐 따라서 좀 차이가 있기도 합니다. 상세하게 또 딜표 준비했으니까 딜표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거 외에도 흑련, 뭐 홍련, 그다음에 레드우드, 모더니아 얘네들이랑 또 비교해서 어느 정도 딜 차이가 있는지, 그러니까 0tier에서 0.5 티어 딜러분들하고도 전부 다 비교를 진행했습니다. 먼저 도스프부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왼쪽에 있는 게 중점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게 고점이고요. 딜표 잘 보시면은 일단 중점에서 보시면 수쿠라가 2.5억 좀 안 되게 나왔어요. 그러니까 2.47억, 2.47억이고 그다음에 수니스가 2.5억, 도스프에서 중점입니다. 수니스가 간신히 이겼죠. 하지만 이제 여기다가는 부파 보스를 상대한다고 했을 때는 이제 평균적으로 한 10% 정도의 딜을 가산해 주면 됩니다, 수쿠라는. 그래서 이렇게 보면은 일단 여기 중점에서도 부파 기준에서는 수쿠라가 이기고, 그다음에 부파가 없는 기준에서는 이제 수니스가 이기는, 간신히 이기는 그런 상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중점입니다. 요건 좀 차이가 있을 수는 있어요. 근데 비슷하거나 그 차이에서 크게 차이는 안 날 거예요. 그다음에 오른쪽 보시면 이제 고점인데, 고점에서는 확 눈에 띄게 차이가 나죠. 수쿠라가 뭐 부파가 있던 없던 간에 수니스를 절대 못 이기는 딜량 차이가 납니다. 이게 바로 고점의 차이. 확실히 수니스는 고점으로 갈수록 올라가는 폭이 이제 폼이 되게 좋아져요. 아, 그리고 버스트는 이제 수쿠라로 먼저 쓰긴 했지만 버스트 횟수는 정확하게 동일하게 이제 수쿠라랑 수니스 둘 다 동일하게 맞춰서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수쿠라는 버스트를 먼저 안 써주게 되면은 딜이 좀 처참하게 좀 낮아지는 게 좀 있어서 버스트를 좀 먼저 써주시는 게 좋아요. 아무래도 도트 딜이다 보니까 마지막 버스트가 터질 때 시간이 부족해서 도트 딜을 또 제대로 못 박습니다. 그래서 수쿠라는 일부러 처음에 쓴 거니까 하여튼 버스트에 따른 차이는 없다고 보시면 돼요. 제가 조절했습니다, 버스트는. 그 다음 표를 볼게요.
자, 그다음 이제 왼쪽에 있는 게 중점이죠. 중점에서 이제 푸바가 빠졌을 경우 크라운 대신 들어가고 푸바 빠지고 그다음 킬러 D로 하게 되면은 이런 차이가 있습니다. 역시 모더니아가 사격장 깡패기도 하죠. 하지만 여기서는 확실히 수쿠라가 수니스를 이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다음에 고점은 잠깐만요. 고점은 똑같은 거 제가 찍은 게 있을 거예요. 여기 있습니다. 자, 고점도 똑같은 걸 찍었는데 오른쪽 고점 세팅 보시면은 어이구, 수니스가 모더니아를 따잇하려고 지금 쫓아오고 있는 모습이 지금 보이시죠? 네, 확실히 고점에서는 더 차이가 또 많이 나고 있습니다. 중점과 고점 차이가 좀 극명하게 갈리는 그런 니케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오른쪽에 있는 고점 딜표 보시면은 크라운입니다. 크라운을 넣어서 테스트를 한 거고 또 똑같은 것도 보여드릴게요. 왼쪽에도 중점 똑같이 진행했습니다. 그래서 중점은 이제 수니스가 크라운이랑 푸바를 넣었더니 수니스가 이제 수쿠라를 이겼어요. 하지만 여기서 이제 그 부파 있는 보스 기준에서는 가산 딜을 주게 되면은 조금 넘어가고 부파 없는 보스 기준에서는 수니스가 높은 게 맞고요, 중점에서는. 그다음에 이제 고점을 보게 되시면은 고점은 이제 수쿠라가 16억이 나왔는데 수니스가 거의 23억이 나왔습니다. 어마무시한 차이죠. 고점에서는 잽이 안 되는 모습을 볼 수 있어요. 그리고 딜표는 진짜 많이 준비를 했습니다. 그다음에 이제 또 티아 나가죠. 티아 나가. 티아 나가도 중요한 게 과연 이제 푸바랑 이제 크라운의 효과를 안 받으면 수니스는 어디까지 떨어지나 이제 그거를 이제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자료인데요. 보시면은 티아 나가에서는 고점도 수쿠라가 많이 따라와요. 거의 비슷해요. 일단 고점에서는 수쿠라가 14억, 수니스가 16억이에요. 아까랑 격차가 많이 좁혀졌죠. 가산점 주면은 거의 또이또이 갑니다. 그리고 중점에서는 수쿠라가 압도적으로 이겨요. 그냥 압도합니다. 중점에서는 이제 수쿠라가 4.1억, 수니스가 2.6억이에요. 차이가 많이 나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수니스는 확실히 조합을 엄청 많이 타고 수쿠라보다, 그리고 이제 고점이 아니냐 아니냐에 따라서 딜 편차도 매우 크다. 그리고 고점을 올라가면 갈수록 수쿠라 이제 수니스의 폼이 더 좋아진다라고 최종적으로 보시면 됩니다. 일단 이 영상을 보셨어도 제가 이전에 올렸던 최종 후기를 좀 참조해 보시면은 좋을 것 같아요. 그다음 또 이제 몇 가지 또 보여드릴 게 이제 크라운 안 쓰고 램을 넣었거든요. 뭐 램 딜은 무시하세요. 너무 높게 나와가지고. 일단 보시면은 크라운을 안 썼을 뿐인데 이제 수쿠라랑 수니스가 조금 이제 차이가 났습니다. 아까보다 좀 더 차이가 많이 났죠.
그래서 수니스가 재장전의 효과를 좀 많이 필요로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크라운이 없더니 좀 여기서 좀 차이가 많이 나기 시작했고요. 지금 보시면은 수쿠라가 2.87억, 2.87억이고 수니스가 2.76억. 그래서 한 1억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같은 비교하는 딜표는 여기까지고요. 그다음에 이제 고점에서 몇 가지 또 이제 준비한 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이거 두 가지 딜표는 이제 동일한 계정이고요. 고점 계정이에요. 그래서 보시면은 이건 이제 버스트 한 번 전투 시간 보시면 아시죠? 50초 전투한 건데 버스트를 한 번 썼을 때 어떤 차이가 있는지 그거를 보여드린 딜표예요. 그래서 버스트 한 번 썼을 때 흥년이 굉장히 높죠. 고점 수니스다 보니까 수니스 높은 걸 보여주는데 이제 수쿠라는 생각보다 낮게 나왔어요. 왜 그러냐면 지속딜이 있어가지고 단기전에선 좀 많이 약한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다음에 오른쪽 딜표 보시면 이제 레드우드, 수쿠라, 이제 홍련을 비교했는데 솔직히 오른쪽에 있는 거는 이제 차이가 많이 안 나죠. 램을 넣은 건 어차피 센티나 램이나 시너지는 따로 없습니다. 자, 아무튼 레드우드가 2.8억, 레드우드가 2.8억이고 이제 사쿠라가 2.3억, 그다음에 홍련이 2.5억. 그러니까 버스트 한 번으로 쓸 때는 홍련이 조금 더 높게 나와요. 근데 요거는 제가 이제 또 지속 전투로 홍련 비교한 게 있어요. 이 딜표입니다. 못 이깁니다, 홍련은. 홍련은 수쿠라도 못 이기고 수니스도 못 이겨요. 근데 이게 신기한 게 홍련이랑 수니스를 같이 쓰면은 이제 홍련이 수니스의 시너지 버프 효과를 같이 받잖아요. 전격 시너지랑 이제 버프도 받는데 와, 그거 보고 좀 놀라긴 했습니다. 홍련의 위치가 참. 아무튼 이것도 보시면은 수쿠라가 17억, 홍련이 16.6억, 17.7억이죠. 그다음에 모더니아가 25억. 이렇게 나온 거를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지만 이제 도스프 홍련 덱도 보여드릴게요. 요건 조금 놀라운 결과인데, 홍련이 왜 지는 건지 도대체 져버렸습니다. 수니스가 11억이에요. 홍련이 딱 10억 넣었고요. 그리고 램은 뭐 계속 잘 나오고 있죠. 일단 수니스나 수쿠라, 홍련 정도로 보시면 되고, 그다음에 요거는 이제 누블, 이거는 리타 쓴 누블이에요. 리타 쓴 누블로 그냥 사쿠라랑 모더니아 어느 정도 차이 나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잠깐 준비를 한 겁니다.
그다음에 이제 볼륨도 있어요. 이건 이제 도로시도 아니고 킬러디도 아니고 볼륨 썼을 때 어느 정도 차이인지 보여드리려고 한 건데, 네, 요거 리타 썼을 때 이거는 기존 티어표에서 보여드렸던 거랑 좀 비슷한 내용이죠. 이건 이제 홍련보다 얼마나 센지 보여드리려고 준비한 겁니다. 수쿠라가 17.7억, 그다음에 홍련이 16.6억, 1억 정도 차이가 나요. 그다음 모더니아는 25억입니다. 네, 요것도 뭐 아까 보여드린 거긴 하죠. 그래서 수니스는 최종적으로 수니스 수쿠라는 최종적으로 이 딜표 보고 이제 판단하시면 되고, 다시 한 번 더 말씀드리지만 어차피 제가 이전에 올렸던 최종 후기 영상을 보시면은 모든 내용들이 다 요약이 되어 있습니다. 이건 이제 부족한 부분들, 혹시나 이제 딜표 궁금하신 부분들을 위해서 제가 따로 준비한 영상이니까요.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혹여나 뭐 다른 더 정보가 필요하다, 또 딜표가 필요하다 하시는 경우에는 말씀 주시면 또 준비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